아, 좋다. 그거 네 찬스야. 위빙하면서 제끼고. 목 밑에, 턱 밑에 어퍼컷 찔러 넣어봐. 훅 치지 말고 쇼트 어퍼컷을 찔러 넣는 연습해라니까. 훅을 칠 때는 감아쳐야지. 손목으로. 깊숙하게. 너무 단발이다, 동건아. 저 봐라. 네가 치니까 형아가 뒤로 빠지잖아. 그때 번개같이 뛰어들어가라니까. 뛰어들어가. 쫄지 말고. 자, 그 쇼트 해봐. 팔꿈치 제끼고 어퍼컷 집어넣어봐. 어퍼컷. 어퍼컷 집어. 그래, 옳지. 그렇게 시도를 해. 옳지. 그거 또 어퍼컷. 어퍼컷을 많이 집어넣어, 쇼트. 어퍼컷 집어넣어. 끝까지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치고 빠지고, 치고 빠지고 하지 말고. 그렇지. 아, 좋다. 들어가야지. 찬스인데 왜 빠져? 그렇지. 아, 좋아. 어퍼컷, 어퍼컷. 위빙하면서. 제끼고, 제비고, 제비고, 어퍼컷. 훅 말고 어퍼컷. 그렇지. 좋아.